시엔나! 시엔나! 너 왜 그러고 자고 있어? 잘 잤냐고. 잘 잤냐고. 잘 잤구나. 응가? 두더지 친구들인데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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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잘하고 있어. 와우, 떨어졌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떨어졌어. 또 다른 거 가지고 놀아. 여기 있는 거. 위에 있는 거. 갔다 오십시오. <laughs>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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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가자.
가자. 네? 카메라 의식할 줄 아는 애기. 아, 됐다.
다 했다. 끝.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잠투정 할 거야? 응? 잠투정 그렇게 많이 할 거야? 딱 걸렸어. 어, 딱 걸렸어. 오야, 오야. 응. 응.
음, 그랬어. 어, 졸려, 시은이가? 응, 알았어. 어, 졸렸구나. 그리고 덥고 졸리고. 시은아, 이제 일어날 때가 됐어요. 오늘 주사 맞아가지고. 응, 피곤하지? <laughs> 놀아. 짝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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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음, 음. 시은이가 잡아볼래? 잡아볼래? 안 잡을 거야? 박시은, 박시은. 시은아.
어, 보였어?
이게 뭐야? <laughs> 테리야.
뭐 달라고 그러네.
뭐야? 저기 왜 저렇게 저렇게 되는 거야? <laughs> 테리야. 응? 귀여운 거. 공 잡는 건 이제 껌이지? 응? 공 잡는 건 이제 껌이야. 그치? 신아, 이 공은 어때? 이건 딸랑이 공이라고 하는 건데 한번 만져볼까? 옳지. <laughs> 공 두 개 잡았네.
옳지! 와, 와, 우리 시은이 해냈다! 우리 시은이 잘했어요! 잘했어요! 어머, 뚜껑. 음. 음. 이신이 응가하고 있지? 음. 음. 반짝반짝 작은 별. 아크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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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답게 비치네. 아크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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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크크. 와, 여기 물고기들도 있고 문어도 있고. 하나, 둘, 셋, 옳지! 옳지! 우리 시은이 터미타임에서 보자. 바닷속에는 뭐가 있을까? 어? 요, 여기 바닷속이다, 시은아. 우와, 진짜 신기한가 보다. 아, 바람 분다, 시은아, 그지? 꽃도 있고, 나무도 있고, 의자도 있고, 어, 의자도 있고, 테이블도 있고. 밖에 나오니까 어때? 졸려?
아이고, 아이고, 까꿍, 까꿍. <laughs> 엄마 손, 잘 잤어? 시키고. 하나, 둘, 셋, 넷. 어이구, 어이구, 무슨 맛이야? 왜, 왜? 어, 아, 아? 이게 뭐야? 신아? 안녕, 나는 딸랑이야. 응가? 응가 하는 거야? 응가 했어? 어떡해! 신이 공주님. 이? 아이고, 이뻐라. 제리야. 그치? 다 먹었어. 이백사십 다 먹었는데? 예?
응? 어야. 우와, 대박. 음.
자꾸 뼈 딸려. 마지막 한 조각.
시은아, good morning. Good morning. 아, 잘 잤어요? 옳지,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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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요. 어, 소화시켜보자. 응. 어? <laughs> 엄마 나 잘하죠? 하는 거야? 카카카카카. 응? 에? 카카카카카. 아이고 귀여워. <laughs> 아이고 이뻐. 거울 보고 있어. 어, 아이고 이뻐. 어, 그랬어? 어이.
됐어요?
괜찮아.
엄마가 주의를 환기시켜.
옳지.
걸로슈 걸로슈 슈 걸로슈 뒤로 갔다가 걸로슈.
슈.
신아 엄마 있어, 엄마.
신아 엄마.
엄마한테 슈.
응?
우와, 슈 이거 저 가져가니까
응.
아니야, 그거 먹게. 아빠. <laughs> 아빠 얼굴.
<laughs> 트름을 냅다 해버려?
<laughs> 아빠 얼굴에서 들었어.
응? 우리 어디 가요? 우리 우리 또 스타필드 가요? <laughs> 지금 미세먼지가 있어가지고요. 실내로 가야 돼요. 그쵸?
엄마 어딨어, 엄마 지금? 시은아, 엄마 어딨어, 엄마? 시은이.
어. 여기나 구경해보지 뭐.
좀. 제리 어딨어, 제리? 제리 어딨어, 제리? 시은아, 제리 어딨어, 제리? 아,
실화인가요? 이것도 실화야?
어, 아빠 신이 넘어가요. 신이 넘어가요. 슈. 아빠가 크게 잡아서 어깨 시은, 어깨 시은. 다시 한 번 더. 머리 시은, 머리 시은, 어깨 시은. 어, 엄마 보인다, 엄마 시은아.
엄마?
엄마. 다시 우리 시은이 무릎 시은, 무릎 시은. 그리고 거울에 비친 엄마 아빠에 대한 캔님 충성 사랑합니다. 시니까 시니까.
발가락 잡을 거야. 발가락 잡아봐. 신이가. 옳지. 옳지. 그거 해봐, 해봐. 응. 응. 똥똥똥똥똥똥똥. Oh no! Oh no! 똥똥똥똥똥똥똥 똥똥똥똥똥똥. 어, 쿵짝짝 쿵짝 쿵짝짝 쿵짝짝 쿵짝. 얘들아. 하나, 둘, 셋.
옳지, 옳지, 옳지. 힘내, 힘내, 힘내. 와, 와, 지금 했어, 지금 성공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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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